자, 오늘 이제 또 쉬는 날이지. 지성이는 많이 피곤하니까 쉬어. 나는 운동 나갔다 올게.
아, 형 저 버리고 나가는 거잖아요.
아, 아니야. 보강 운동 해야 돼. 안 그러면 못 버텨. 아, 너는 이제 쉬어. 너는 회복이 우선이야. 간다. 음. 우리 우리 유니오 식구들 맞지? 아, 나는 유니오 아니지. 맞다. 왜 식구야? 유니오 남들. 유니오 애들은 얼굴도 보고 뽑나봐. 유니오라는 에이전트 회사가 있는데, 아, 아니다. 얼굴 안 본다. 거기 거기 그 황석호랑 김성준이 있지. 아, 형님들은 얼굴 안 보고 어린애들은 얼굴 보네. 성실하고 어, 열심히 하고 그런 어, 그런 걸 보는구나.
네, 아, 쉬는 날도 이렇게 웨이트 좀 해주고
그래.
내일을 위해서 다
음, 역시.
항상 이렇게 보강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 나도 살라고 나왔어. 죽을까봐. 약간 조정석 닮았어. 너 그런 소리 많이 듣지?
아, 진짜요? 처음 들어봐요.
어, 그래?
조정석?
어, 아, 난 보였어.
아, 그래? 너무 과분한데요?
아니, 딱 보여. 그게 그 있어.
<laughs>
저는요.
어, 아니, 너도 얘도 잘생기긴 잘생겼는데, 어, 누구 닮은 건 모르겠어.
잘생겼어요, 성근이.
근데 잘생겼어. 인기 많을 것 같아. 야, 우리 충북 청주 에프씨 여성 팬분들 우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구나. 이번에 애들이 좀 잘생긴 애들 많더라고. 저기 열아홉 살, 스무 살 애들 빼고.
아, 그래요? <laughs> 아, 걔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걔네 어, 어, 열심히 해야지.
영민이랑.
아, 몇 살이지? 몇 년생이야?
저는 구십칠 년생입니다.
구십칠 년생.
스물아홉 살.
스물아홉, 스물아홉. 승원이는?
전 공공 년생 스물여섯 살 됐어요.
공공.
네.
오케이, 일단 운동해야 되니까 여기까지 할래. 열심히 해. 우리 유니어 식구들.
네. 됐어? 됐어?
어, 어디가?
웨이트.
화이팅해. 안녕하세요. 예, 아, 보셔?
베리나히쑤라는. 예.
차가 좀 좁네.
어우. 어, 확실히 맛집이긴 하죠.
아이, 오늘 브이로그 찍어야지. 그지? 뭐야? 어. 아니, 뭔데 이게 사람이 많아? 아, 성근이가 여기 와봤대요. 국수집인데, 물국수? 네. 물국수집인데 사람이 엄청 많네. 여기 줄 서네.
이리로 갈까요? 여기 사람 별로.
여기도 줄. 그래 그래. 와, 장난 아니다. 기대된다.
아직 해가지고 먹으면 된다.
이거?
네.
어, 형은 뭐 드실래?
나, 나도 똑같이 해줘.
아, 볶음도 있고. 근데 국물 있는 게 맛있어요.
국물 있는 게 맛있어.
이거? 네.
이걸 하지?
네, 그걸 라지 네 개.
나는 면 이거 먹을 건데 면, 넓은 면 먹고.
아니, 먹어요. 그 아마 그 초이스 하는 거 있을 거예요. 야, 이게 맛있어요?
어, 이걸 많이 먹어.
나도 이거.
이거 뭐야, 이게 음료수야 이게?
네, 음료수 같아요. 야, 이게 맛있어.
맞아?
아, 이거 삼 밀리리터야. 어, 예. 벗어줘야지.
너 실내에서 계속 선글라스 끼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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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아, 뭐해? 아, 참나.
카메라가 궁금해서 쳐다보려고.
아, 확실히 파워가 좀 있긴 하다, 이게. 어, 예.
알겠어.
Thank you, thank you.
약간 차, 차 느낌인가? 야, 이게 무슨 맛이더라?
진저. 맞지?
어.
진저. 이거 진저.
네.
근데 병원이랑 나랑 안 맞네.
아니 이거 많이 먹는다니까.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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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나은 것 같아. 아, 넓은 면. 넓은 면. 물, 물국수. 이거
이거 이거 넣어야 돼 이거.
아니
이거 또
근데 나보다 너 얼굴 나오는 걸 더 좋아할걸?
베리나히쑤 형님 맛있어요?
이 정도는 먹어야지.
아니 성근아, 너가 그렇게 물국수 물국수로 얘기하는데 맛있다.
어.
<laughs> 솔직히 너 말을 믿지 않았다. 물국수가 물국수지 뭘 그렇게 맛있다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더니. 성근아 맛있다.
아니
<laughs> 아니 뭐 하세요? 아니 왜
입이 짧은 편이어서 아래 아니 간 못 먹어요.
아니 잠깐만, 얼굴은 이거 아니 얼굴이 이런데 무슨 입이 짧아요.
빵 느낌 같아. 어 맞아. 돼지국밥 느낌?
아 그러니까 아 다음에는 한 세 그릇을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아, 아 성근아, 아 이거 설거지 안 해도 말 좀 해줘.
근데 라지인데 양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생긴 건 이렇게 생겨가지고 아니 왜 입이 왜 이렇게 짧은 거예요?
나 간 못 먹는다고.
아니 근데 사람 간을 엄청 보잖아요. 어? 아 이거 뭐야 성근아. 야 성근아 이거 뭔데?
똠양 볶음.
꼼장어 뭐라고?
똠양 볶음.
아 똠양 볶음. 아, 아니 현지인 아니야? 아니 현지인 아니야?
아, 전 가끔 선미한테 이런 얘기 듣는 거 너무 너무 자존심 상해요.
확실히 제조를 잘하네. 아,
끼가 있네, 끼가.
아 근데 개인적으로 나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물국수가. 아직 안 먹어봤어요.
아직 안 먹었어.
<laughs> 그래도 뭐 찝냐? 그냥 그러려니. 아 맛있을 것 같아, 맞지? 냄새가 좋아 일단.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아 이거?
어묵이랑 같이 먹어야지.
에?
어묵이랑 같이 먹어야지.
뭐야, 면이 안 아, 아무 저. 안 된다 이거. 난 이게 이게 더 나아. 이거 먹어봐 이거.
아, 나는 일단 면이 이 면이 좋은 것 같아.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요?
다 먹어 그냥 다 먹어. 내 유튜브 이런 컨셉이 아닌데 개그 컨셉이 됐네.
야 근데 이게 남기면 안 되잖아.
어 이거 원래 근데 어? 이렇게 스푼 스푼 주는 거. 어 그러게. 우리는 들고 마실 것 같아서 안 줬나 보다. <laughs> 야 우리는 왜 스푼 안 너네 들고 너네 너 너 보고 스푼 안 주잖아.
아, 그럼 손으로 먹으라는 거야? 아니.
아니 너 맛 없다며 분명히. 아니 나.
어, 배불러.
두
하나에?
아, 하나에 오십, 그치?
어, 와.
자, 제가 띄워드릴게요.
오십 바트니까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
어, 냄새 기가 막혀.
오, 이게 망고지.
어.
어디요? 베리?
나이스.
나이스.
야, 진짜 맛있다.
맛있어? 형, 형 한번 리액션 한번 해줘.
야, 확실히.
아이씨.
아, 먹으라고.
형 먹어봐. 나 있잖아.
아,
<laughs> 아유, 이 사람아. 아유.
아 먹으라고 빨리.
뭐예요?
카메라 뿌려. 카메라. 어. 백화점이네. 무슨 쇼핑센터. 오, 오. 어? 어, 어. 야, 잘 해놨다. 아, 여기야? 빙수.
이거 하나만 시키면 될 것 같은데?
야.
어떻게 이제 찍어드려요, 형님?
아니, 나 먹는 거 안 찍어. 그냥 이거만 찍어. 그냥 대, 대충 그냥 이렇게.
오늘 어, 한번 맛 한번 먹어, 맛 먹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죄송해요. 얼른, 얼른, 얼른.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 맛있어. 어때? 제가 먼저 드릴게요.
음, 아, 그럴까? 아. 음.
어때? 맛있어요?
어, 어.
아, 미숫가루인가?
스타벅스 기가 막히게 잘 꾸며놨네. 이야, 스타벅스 잘 꾸며놨다.
아니, 자기야, 여기 일단 골라봐. 두 명이 있어. 어, 사진을 보여줄게.
아니, 자기 근데 이쁘더라고. 나 깜짝 놀랐어.
첫 번째 사돈 일단 첫 번째 며느리 좀 봐주세요. 한번 봐주세요. 예, 첫째 며느리고요.
<laughs> 첫째 며느리래.
예, 일단 골라보세요. 예, 둘째가 둘째 어디지? 둘째가 아, 둘 둘째 다 외래 사진이야.
유준이 삼촌 마음에 들어?
만진다 만진다. 선배님 너 만진다.
둘째
어, 누나 이쁘다. 귀엽다, 그지?
사이 누가 더 괜찮아?
누가 더 마음에 들어요?
아,
아 근데 눈을 안 깜빡이네.
어떤 누나가 더 예뻐요?
아 우리 사돈은
어, 손가락 한다, 손가락 한다, 손가락 한다.
아, 어.
둘째네, 둘째. 아니 줌을 잠깐 줌을 땡기는 거야? 아, 내가 내가 더 땡겨줄게.
야, 너무 생긴 거 아니냐?
아, 욕을 원한 거지? 우리 사위, 우리 사위 욕을 원한 거지? 어때? 이 누나가 어 아니 사이야, 이 누나가 좀 더 어리긴 해.
근데 저 엄청 이상하게 나와.
여섯 살, 아 여섯 살 차이밖에 안 나, 이 누나는. 어, 어 잠깐만, 이거는 일단은 동계 끝나면 상견례를 좀 일단 먼저 하시죠.
야, 이제 저녁 먹으려고 가는 중이에요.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길거리 음식도 많고. 근데 길거리 음식 먹을 때 조심해야 돼. 배탈 나면 안 돼. 밥 먹고 들어가야지, 저녁 먹고. 툭툭이 가격 지금 협상하고 있어. 우리 협상의 달인 병호가 협상 중이에요. 옛날에는 삼백 바트였는데 지금 막 칠백, 육백 부른데 미쳤나봐. 그럼 택시가 훨씬 싸지. 그래서 많이 부르면 택시 타게. 택시 타래. 그냥 네 명 택시 타래. 짠, 밥 먹으러 왔지. 태국 음식점.
아, 배불러. 또 생각하고 있지? 무슨 얘기 해야 되나?
어, 꽃게를 형, 형 이러다 혹시 나가실 때 옆으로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 옆으로 나가실 것 같아요. 이 꽃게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하나 맛있어?
너무 맛있다.
어, 아니 근데 똠양꿍을 한 여섯 그릇을 먹으면은 이건 현지인이잖아.
아,
성현아, Good?
여기 근데 솔직히 태국 일 번이다.
여기 한번 소개 좀 해줘요.
솜푼 seafood.
근데 우리 팀은 김병호 시프트잖아. 예. 그게 맞긴 해. 야, 형아, 그만 먹어.
너 밥 말아 먹어도 돼요? 너무 맛있는데?
이게 좀 레전드긴 해. 이게 똠양꿍 이게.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잘 먹었다 진짜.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너는 고양이 두 마리? 고양이 두 마리?
이 형, 이 형은 관심이 없네. 그래서 유튜브 이름이 베리 나이스인데 베리가 강아지 이름이에요. 뼈야 이제.
응?
아, 뼈라고.
아, 옆으로 걸어 나가려고.
아, 살이 아니라 뼈라고 이제. 그만 먹어. 뼈를 먹고 있어. 아, 역시 계산 잘하는 남자.
아, 애매해.
잘 먹었어요, 형님.
얼마야?
오, 얼마야 이게?
사천백?
십육만 원 정도 되는 거지. 아, 여기가 비싼 데네. 아, 내 얼굴 괜찮아?
아, 아파. 많이 아파.
엄청.
잘 먹었습니다, 병호 형. 형, 이거 앞으로 안 가지는데?
왜, 왜?
어?
왜 옆으로 걷는 거야?
꽃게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아니, 이게 왜 옆으로 간 거야?
어, 배부르다.
아, 세영이 오늘 바쁘겠네. 편집하기 바쁘겠네.
자르고 자르면 한 오 분밖에 안 나와.
아, 일단 배가 너무 부르네요. 아, 형님 맛있었어요?
어, 맛있어. 너무 맛있었어. 성민이 너 유튜브 안 하면 어떡하겠냐. 큰일 났네.
아,
나 안 왔으면 어떡할 뻔했어?
에?
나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지. 근데 사실 게를 좀 더 먹고 싶었는데, 아니, 수혁이 형이 다 먹어가지고 쉽지 않네. 아, 게를 하나밖에 못 먹었네. 아, 아 잠깐만. 근데 어, 괜찮아? 얼굴?
많이 배불러 보여?
아, 어, 근데 형 내장국 괜찮아요?
아, 내일 괜찮다고. 아, 나 이런 건 안 나와, 찍어도.
아, 내장국 괜찮아?
괜찮다고.
어, 근데 얘는 최소한도.
아, 나 오늘 괜찮아? 아, 친구야, 우리가 드디어 한 팀에서 만났네.
그러니까 재밌게 해보자.
어, 아니 근데 괜찮아? 어.
봐봐, 또 봐봐.
나는 괜찮은 것 같긴 해.
어디가, 어디가?
어.
확실히.
백화점이고 오늘 주말이고 한데 사람이 그래도 없네요, 형님. 응.
사람이 여기는 좀 없는 것 같다, 이 백화점은.
어, 어. 그러니까 확실히 어딜 가나 아이들은 다 똑같긴 해.
너 유튜브 해봐. 잘할 것 같아.
어, 잘할 것 같아.
아, 이제 날이 졌네요.
약간 신세계 쪽으로.
어, 저 건물은 뭐야?
저 저거 있잖아요, 수영장.
와, 근데 진짜 잘 먹었다.
그러니까.
너무 맛있었어.
어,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어? 어.
어.
나오니까 어때?
나오니까 좋지. 날씨도 좋고.
형이 또 옛날에 태국에서 선수생활을 했던 적이 있잖아. 태국은 어떤 나라야?
태국은 뭐 날씨 좋고 살기 좋은 나라지. 뭐 여름 날씨를 유지하면서.
아, 그 날씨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습하지도 않고.
뭘 얘기하고 싶은 건데?
그냥 형 소소한 뭐 일상을 얘기하고 싶은 거야.
야, 이거 꽃게.
어, 닮았나요? 꽃게를, 형 꽃게 여기 있는데 괜찮아요?
아, 이거 무슨 꽃게더라?
어, 형.
신기하다.
형, 다음에 여기도 한번 와볼까?
어.
야, 이거는 나쁘지 않겠다.
응.
어. 괜찮아?
밥 먹고 여기 동네 산책 좀 하다가 들어가야지. 내일부터 또 이제 운동해야 되니까 파이팅 합시다.